밤에 자는 게 고통스러워요. 조금 잠이 드는데 소변 때문에 깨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잠들만 하면 옆에서 건드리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수면의 질도 굉장히 낮아져서 낮에 피곤하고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 경희대병원 신경과에 있는 신원철입니다. 주로 수면장애를 보고 있죠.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자는지, 꿀잠을 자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간뇨라는 거는 잠자다가 소변 때문에 깨어나는 현상을 야간뇨라고 합니다. 야뇨증하고는 좀 다르죠. 야뇨증은 자다가 나도 모르게 소변을 지리는 현상, 아이들이 자다가 오줌 싸는 거를 야뇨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야간뇨는 자다가 소변 때문에 중간에 깨어나는 현상을 야간뇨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상적으로는 우리가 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는 소변 때문에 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루에 만들어지는 소변 중에 잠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만들어져요. 오백 씨씨 정도를 채울 수 있는 방광에 자는 일곱, 여덟 시간 동안에는 채우지를 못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거나 방광의 용적이 적어지거나 또 여러 가지 자극 때문에 깨어나서 소변을 보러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젊은 사람보다는 나이가 들수록 거의 중년 이후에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인 사람들이 자다가 소변 때문에 한 번 이상은 깨어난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흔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소변 깨는 게 두 번, 세 번, 많게는 네 번, 다섯 번을 깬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그 수면이 좋을까요? 두 시간마다 또는 한 시간마다 소변 때문에 깨어나게 되니 깊은 잠을 못 잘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수면의 질이 굉장히 낮아지고요. 수면이 분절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 우리가 자면서 구십 분 간격으로 돌아가는 수면 사이클이 깨지게 되니 충분한 잠도 못 자고 수면의 질도 굉장히 낮아져서 낮에 피곤하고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것 때문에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많이 감퇴가 돼서 노인들의 경우에는 인지장애도 동반될 수 있고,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낮에 집중력이 떨어져서 산업재해나 업무의 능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야간뇨 자체가 병이라기보다는 소변 때문에 자꾸 깨게 되니까 수면이 분절이 됩니다. 깊은 잠을 못 자게 되죠. 연속되는 잠을 자야지 깊은 잠과 얕은 잠, 꿈꾸는 잠이 잘 돌아가게 되는데 중간에 깨어나게 되니까 수면이 방해가 되겠죠. 그런 것들이 너무 반복하게 되면 깨어나서 불안해서 또 못 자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잠을 적게 자고 질이 낮아지게 되니까 낮에 졸리고 피곤한 게 생깁니다. 노인들의 경우에는 잠결에 소변 때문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가 낙상의 우려가 굉장히 높습니다. 균형감이 나쁜 노인들의 경우에는 화장실 앞에서 넘어지거나 다쳐서 골절이 잘 온다고 합니다. 오늘 진료 보고 한 분은 하룻밤에 다섯 번을 깬다고 하시더라고요. 밤에 자는 게 고통스러워요. 조금 잠이 드는데 소변 때문에 깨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잠들만 하면 옆에서 건드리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건들면은 내가 뭐 또 자면 되는데 소변이 차 있으니 화장실을 가야 되는 거죠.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야 됩니다. 그러니 굉장히 힘든 거죠. 이게 일부 분들은 지릴 수도 있죠. 술을 마시거나 너무 잠을 못 자니까 수면제를 드시고 주무시게 되면 술에 취해서 약에 취해서 화장실을 못 가고 소변을 지릴 수도 있습니다.
야간뇨는 크게 세 가지 요인으로 크게 나눕니다. 첫 번째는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두 번째는 방광의 크기가 작아지거나 방광이 너무 민감한 겁니다. 세 번째는 팔십 가지나 되는 다양한 수면장애가 그 원인입니다. 첫 번째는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원인을 찾아볼까요? 물을 많이 마시는 거죠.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특히 저녁 늦게 물을 많이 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니 자다가도 방광이 금방 차니까 화장실을 가게 되겠죠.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만드는 분도 있어요. 이뇨작용이 있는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거나 또 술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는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서 또 화장실을 자다가 깨어나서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그 외에도 당뇨가 있는 분들도 문제가 됩니다. 당뇨가 있으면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당이 소변으로 빠져나옵니다. 당뇨 환자들 소변을 검사해보면 당이 많이 검출이 됩니다. 근데 당은 삼투압이 높아서요, 소변으로 빠져나올 때 물을 많이 끌고 내려갑니다. 당뇨가 조절 안 되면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서 자다가도 화장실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짜게 먹는 분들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음식을 짜게 먹게 되면 혈액의 삼투압이 높아집니다. 소변에서는 삼투압을 해결하기 위해서 소변을 좀 배출하는 걸 막아버려요. 몸에 물을 많이 만들어서 삼투압을 낮춰야 되니까요. 이렇게까지 생각해보면 짜게 먹으면 소변 안 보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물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니까 삼투압이 낮아지긴 하는데 혈압이 높아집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우리 몸에서는 혈압을 낮추려는 몸에 변화가 생깁니다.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라는 게 있어요. 나트륨을 신장에서 배출시키는 거예요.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요. 그게 어디에서 분비되냐면 심장에서 분비됩니다. 심방에서 분비가 돼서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라는 건데, 혈압이 높아지게 되니 심장이 좀 부하가 걸려요. 심방에 있는 나트륨 이뇨인자가 자극이 되고요. 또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소변으로 나트륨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나트륨은 당하고 똑같이 삼투압이 높아서 물을 같이 끌고 내려가 버려요. 처음에는 짜게 먹으면 화장실 안 갑니다. 저녁에 잘 때까지는요. 그런데 잠든 뒤에 혈압이 높아지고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나트륨이 배출되면서 소변이 다시 만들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되니 화장실에 자다가 깨게 됩니다. 소변을 적게 보시려면 물도 적게 드셔야 되겠지만 짠 음식도 삼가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하면 다리에 부종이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다리 부종 있는 사람들이 누웠게 되면 그 부종이 심장 쪽으로 몰려가요. 이 체액이 높아져서 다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 부종 있는 분들이 누워있을 때 이 부종을 좀 빼고 누워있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방광의 크기가 작아지거나 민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자들의 경우에는 전립선이 문제가 되죠. 전립선으로 방광의 목을 막아버리니 방광이 소변을 다 배출을 못하고 좀 잔뇨가 남아요. 소변이 조금 만들어져도 금방 차는 일이 벌어져요. 또 여성들의 경우에는 요실금이나 방광염이 잘 생기게 되게 되면 방광이 민감해집니다. 소변이 적게 차도 금방 반응해서 소변을 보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유로 젊은 사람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방광이 민감하거나 용적이 작아져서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즉 야간뇨가 나이 든 사람한테 흔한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수면장애들, 불면증뿐만 아니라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나 주기적 하지 운동증과 같이 자다가 뇌가 깨는 일이 자주 생기게 되는 수면장애들이 야간뇨를 잘 만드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소변을 자주 안 만드는 거는 뇌에서 분비되는 바소프레신이라고 하는 항이뇨 인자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많이 나오면 소변이 잘 안 만들어지고요. 소변을 많이 만드는 인자는 심방 나트륨 이뇨 인자가 소변을 만듭니다. 이 두 가지가 조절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잠을 잘 못 자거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게 되면 이 바소프레신이라고 하는 소변을 안 만들게 해주는 인자들이 적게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요. 또 수면 무호흡증이나 불면증 때문에 뇌가 자꾸 깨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심장이 빠르게 뜁니다. 그러면 소변을 많이 만드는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가 또 자극이 되니까 소변을 또 만들게 됩니다. 많은 수면 장애들이 소변을 잘 만드는 야간뇨를 만들게 됩니다. 사실은 모든 병의 치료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그런 원인들을 다 제거하기 어렵거나 불분명할 경우에는 야간뇨를 줄이기 위해서 누구나 해볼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에 수분 섭취를 줄이는 거죠. 물을 적게 마시면 소변의 양이 적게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소변을 많이 만드는 커피나 술의 섭취를 줄이시는 겁니다. 특히 점심 먹고 오후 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카페인이나 술의 섭취를 줄이신다면 야간뇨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진료를 받던 분인데요. 하루에 커피를 열 잔을 마셨대요. 화장실을 다섯 번에서 일곱 번까지 갔다 오랍니다. 이분이 저한테 오기 전에 다른 선생님 만나서 커피를 줄이라고 했대요. 세 잔으로 줄였더니 야간뇨가 세 번으로 줄었답니다. 어제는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셨더니 자다가 깨는 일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커피를 오후에 드시지 말고 술도 최대한 제한하시기 바랍니다.
먹는 게 제일 좋지 않나요?
네, 안 마시면 좋죠. 근데 뭐 우리가 피곤하고 또 커피가 즐거워서 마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전에 정도로 드시는 걸로 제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요, 수면을 규칙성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깨서 일주일 리듬을 고정하고 잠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지 않도록 하고 긴장하지 않도록 함으로써 깊은 잠을 자게 되면 정상적으로 소변이 적게 만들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전에 불안하고 스트레스 많고 걱정이 많은 상태로 자게 되면 잠들어도 심장이 자극되니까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낮에 햇빛 많이 쬐시고요. 적절하게 운동하시고요. 잠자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신다면 조금 더 야간뇨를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